대종사님께서 탄생하시고 회상 창립하신 곳이 영산이고요.
부사고행상?
어, 네, 맞습니다. 법인 성사의 과정인데.
저요. 장항대각상.
어, 네, 맞습니다.
아빠 상고가네.
회상을 펴실 때가 영산 회상이라고 그래요. 부처님 회상을. 대종사님께서 여기서 회상을 펴시겠다는 그런 뜻이 담겨 있는 곳이 영산 성지입니다.
엄마.
정관 하나 둘 세 번째 봉우리 밑에가 이제 삼바째인데 나가 없이 봉공했는데 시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없어요. 배우는 의도는 뭐냐면 대중에게 이익 주려고 우리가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산신령은 알겠다 싶어가지고 산신령 찾으러 이제 삼령 기원상.
곰돌이가 쌓여버렸어.
예, 그렇죠. 안녕하세요. 여기서 기도하셔가지고 중앙봉 이렇게 명하지만 예전 사람들은 노루봉이라고 칭했어요.
그 다음에 안쪽, 그리고 마지막에 앞에 할 거예요.
이게 노루의 머리, 저 가운데끼리 노루 목 올리면서 이제 뭐라고 했겠어요? 굴비.
눈을 떠봐 지금 이 세상에 고토일 보이지 낙원 세상 건설할 거야. 경계가 있어 경계를 통해 깨달음을 얻네. 순간마다 공부 찬스, 경계마다 공부거리야.
와서 이렇게 노래 공양을 보여드림으로 인해서 기쁨을 드릴 수 있어서 좀 저 또한 기쁜 것 같고요.
여기 오신 교도님들이 더 성지에 대해서 친근하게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양말, 양말 중에 하나 고르시면 돼요.
성지순례라고 하니까 굉장히 엄근진한 것만 생각을 했는데 나이 드신 분들하고 청년분들이 같이 어울릴 수 있는 행사가 있어서 그 점이 너무 좋았습니다.
서울에서는 느끼지 못하는 그런 기운을 받고 그리고 다음에 다시 오고 싶네요.
선지님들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겠다는 새로운 그런 각오가 되네요. 오늘 오기를 참 잘했습니다.
평소에 이렇게 갈 일이 없었는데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자주 성지순례 갔으면 좋겠네요.
너무너무 아주 좋은 시간이었고요. 그 프로그램도 다양하고 그래서 아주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출가여행 칠 일 때도 갔다 왔는데 이번에 다시 오니까 너무 새롭고 더 좋은 것 같아요. 계속 오고 싶어요.